그 다음 문제도 이제 2007년도 3회 2급 문제군요. 2급 문제라고 쉬운 게 아니라고 누누이 말씀드려서 알았어요. 2급에서도 난이도 상이 있고 1급에서도 고급에서도 그 난이도 하 문제가 있으니까 깔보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도 꽤 어려운. 이거 봐봐요, 여러분. 자, 똑같은 이것도 사료 해석과 관련된 그런 문제인데 사료 해석을 통해서 뭘 묻고 있느냐 봐봐요. 다음 교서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죠. 이제부터 만약 종친으로서 같은 성씨에게 장가드는 자는 황제의 명령을 위반하는 자로서 처리할 것이다. 이 황제라는 이 표현이 여러분들을 굉장히 헷갈리게 했을 거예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다시 내려가 봅시다. 황제의 명령을 위반한 자로서 처리할 것이니 마땅히 여러 대에 걸쳐서 재상을 지낸 집안의 딸을 취하여 부인으로 삼을 것이며 재상의 아들은 왕족의 딸과 혼인함을 허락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고려 왕족의 종친이면 왕시성을 가진 사람이 같은 왕시성하고 장가들고 시집가고는 근친혼이 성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건 못하게 말리겠다 이거야. 그리고 이거 말 안 듣는 놈들은 원나라 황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황제는 원나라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마땅히 여러 대에 걸쳐 재상을 지낸 집안의 딸을 취하여 부인으로 삼을 것이며 재상의 아들, 딸들은 왕족. 여기서 왕은 뭐냐? 고려 왕실. 그러니까 이게 구분돼야 돼. 황실은 몽고고요. 몽고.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 고려는 왕족은 고려입니다. 왜 황제와 왕을 구분했느냐? 우리가 원간섭기 시기에 나온 교서다라는 것을 여기서 파악해야 돼요. 이게 파악이 안 되면 답을 찾기 힘듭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경주 김씨, 경원 이씨, 철원 최씨, 해주 최씨. 해주 최씨는 최충의 자손들이죠. 경주 김씨는 원래 신라의 왕족들이었고요. 경원 이씨는 이자겸의 후손들이죠. 공암 허씨, 화평 윤씨, 윤관의 자손들. 윤관도 고려 전기에 쟁쟁한 공을 세운 공신의 자손이라고 볼 수 있죠. 평양 조씨, 이렇게 여러 대의 공신이며 재상의 종족이니 가히 대대로 우리 왕실과 혼인해서 종실의 여자에게 장가가거나 왕실의 그러니까 왕과 결혼해도 되겠다. 이렇게 결혼을 허락한 그런 성씨가, 결혼을 허락한 성씨가 15개 가문이 있었습니다. 이게 언제적 얘기냐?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 그 충선왕 때, 알겠어요? 충선왕 때 충선왕이 내린 교서의 내용이에요. 이거 어떻게 알 수 있냐? 사실은 말이야, 2007년 같은 해 2회 문제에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에 한번 나와주니까 어때요? 아, 이건 다 알고 있으려니 하고 여기서는 충선왕이라는 시기를 빼버렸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바로 뒤에 가면 이 문제가 또 나오는데 그때 이미 3회 때 지금 이렇게 사료에서 충선왕이라고 밝히지 않은 이유가 뭐냐? 2회 때 이 사료가 똑같이 나왔는데 충선왕이 2회 때 이미 밝혀졌기 때문에 알았어요? 그래서 아, 기출문제를 풀어볼 필요성이 바로 여기에 대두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음 교서와 관련된 설명 가운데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 했는데 들어가 볼까요? 당시까지도 왕실에서는 동성혼이 근친혼이 행해지고 있다. 맞죠? 사료에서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고려 전기 이래의 문벌 귀족 가문이 많이 포함됐다. 그죠? 아까 윤관이라든지 최충이라든지 전부 다 고려 전기부터 이어져 내려온 경주 김씨 다 마찬가지죠?
혼인 대상으로 지목된 몇 개 가문이 있었다고? 15개 가문이 있었는데 이들을 뭐라고 불렀느냐? 권문세족으로 불린다. 그렇습니다. 왜? 원간섭기에 권문세족이잖아. 고려 후기 지배계층을 지금 말하고 있음이야. 알겠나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요. 개경환도 이후 그렇습니다. 신흥 세력으로 성장한 집안은, 등장한 집안은 포함되지 않았다. 그렇군요. 개경환도 이후에 신흥 세력으로 등장한 집안도 포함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리을만 틀리고 기역, 니은, 디귿. 왜냐하면 지금 개경환도 이후가 예, 새로 개경환도 이후에 친원파 일당이 권문세족인데 시기적으로 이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는 이게 틀리다는 얘기죠. 포함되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틀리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만 답이다. 몇 번이에요? 4번이 답입니다. 여러분 어때? 2급 문제지만 난이도가 어때요? 꽤 까다로운. 알았어요? 꽤 어려운. 알겠죠? 특히 어려운 이유가 바로 뭐냐? 이것을 시기를 고려 전기 이자겸 때처럼 문벌 귀족으로 파악해버리면 답이 안 나옵니다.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 이건 황제가 있다. 여기서 말하는 황제는 원나라의 황제고, 그죠? 밑에 있는 왕족은 뭐냐? 고려의 왕족이다. 그래서 이 시기가 원간섭기 충선왕 때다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알겠죠?